매장 대항전을 꾸준히 참가하려 노력을 했었고, 미니리그를 갈 시간이 안 날 때는 여러 유명 선수들의 팁 같은 걸 한번 찾아보거나 아니면 이제 해외 regional deck list를 참고하면서 연구 위주로 준비를 했던 것 같습니다.
항상 아빠랑 포켓몬 카드 하러 매장에 가서 연습이 된 것 같습니다.
저도 어릴 때부터 애니메이션부터 해가지고 게임 뭐 다 즐기면서 자랐는데 그걸 이제 제가 좋아하는 시 장르로 즐길 수 있는 게 너무 우선 좋은 것 같고, 제가 좋아하는 포켓몬이라든지 제가 좋아하는 트레이너, 관장, 체육관 관장 이런 서포트 카드들을 사용할 수 있는 게 좀 큰 매력인 것 같습니다.
미끄래곤 브이스타 덱을 준비했습니다. 미끄래곤 브이스타의 공격인 아이언 롤링을 사용하면은 이백 데미지를 주는 데다가 마이너스 팔십이 되기 때문에 방어를 하면서 공격을 이어나가는데 좋은 게, 그게 될 수 있다고 생각해서 준비했습니다.
역시나 레지드래곤 사용했습니다. 엄청 불리한 매치업도 없기도 하고 이제 제가 연습한 만큼 나오는 덱이라 생각했기 때문에 사용을 했습니다. 제 덱에는 슈퍼에너지 횟수가 두 장이 들어가요. 뭐 모야모 같은 폐견제 카드를 맞았을 때 카드 한 장으로 레지드래곤에 붙일 에너지까지 마련해 줄 수 있고, 오거폰 병록에 가면 이엑스 기술, 만약 수납비도 적극적으로 활용해 줄 수 있어서 사용을 했는데 또 오늘 잘 활용을 했던 것 같습니다.
이제 고동치는 달 이엑스를 메인으로 한 덱을 사용했었고, 독성학동 이엑스가 키 카드인 것 같은데 악포켓몬 한정으로 벤치에서 배틀 포켓몬으로 교체할 수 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에너지를 쓰지 않고 교체 수단을 쓰지 않아도 교체할 수 있는 게 마음 편했던 것 같습니다.
저는 자, 그 친구들한테 제가 포켓몬 카드를 잘한다는 거를 자랑하고 싶기 때문에 십육 위 안에 들어서 플레이 매트를 꼭 보여주고 싶습니다.
작년도에 승리의 징표 카드를 따지 못한 거에 한이 맺혔기 때문에 승리의 징표 하나 따고 집 가도록 하겠습니다.
제발 한 번만 삼십이 강 정도만 들어가 보자.
시즌 동안 형들이랑 아빠랑 많이 준비해주고 실수한 거 말해주셔서 고마워요. 지금 게임하고 있는 선수분들 모두 다 화이팅!
포켓몬 칼게임 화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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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왕 결승까지 올라온 거 우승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쌈태야, 내가 이겨줄게.
준모가 가장 친한 친구인데 결승에 만나게 되어 너무 영광인 것 같습니다. 지금 무패로 올라왔는데 무패 우승 한번 해보겠습니다.
양민서 형이 아무리 강해도 저의 리자몽은 못 뛰어넘을 거라 생각합니다. 가볍게 이겨드릴게요.
시즌 원보다는 훨씬 더 많은 연습을 했기 때문에 그 연습의 끝을 맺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는 마스터 올라와서 우승 말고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우승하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까지 했던 대로 마음 편하게 덱을 믿고 잘 해보겠습니다. 사실 결승까지 올라온 것도 서로 대단한 거니까 즐겼으면 좋겠습니다.
원래 덱 상성이 유리해서 무조건 이길 줄 알았는데 준우승해서 아쉽습니다. 내가 나중에 너 결승에서 꼭 만나서 이길 테니까 다시 결승에 올라와.
어, 지금 기분이 좋지만 그거를 겉으로 표현을 하면은 준모가 속상할 것 같아서 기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. 준모야, 너 너무 허무하게 졌는데 다음에는 결승전 와서 너가 꼭 이겨.
또 두 번째 경기에는 생각보다 너무 잘 풀렸다 생각했는데 민서 형이 그거보다 더 잘 풀려가지고 제가 졌던 것 같습니다. 부모님들 너무 감사하고 이 대회 준비하는데 가장 크게 연습해준 상현이 형 너무 고마운 것 같습니다.
진짜 우승했다는 게 실감나지 않고 너무 기쁜 것 같습니다. 일단 부모님 항상 감사하고 팀대구의 김민석 선수, 고영민 선수, 민성이랑 그리고 이제 항상 오랜만에 만나면은 반갑게 맞이해주시고 잘 챙겨주신 주니어 부모님들에게 너무 감사한 것 같습니다.
해당 덱을 선택하게 된 이유가 있으셨을까요?
처음에 테라파고스가 좀 주목받았을 때랑 지금 메타랑 사실 그렇게 크게 다르지 않거든요. 사람들이 의식을 덜하는 그런 메리트도 있다고 생각했고, 무엇보다도 볼 두 개만 있으면 제가 원하는 대로 풀어나갈 수 있다는 점에서 매력을 느꼈습니다.
다양한 덱들을 두루두루 잘 쓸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?
포켓몬을 사랑하는 마음.
아, <laughs> 또 shout 하고 싶으신 지인분 계실까요?
<laughs> 네. 포켓몬 카드샵 용산 너무 감사합니다.
어.
큰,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. 그리고 팀 대구 선수들 모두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, 마지막으로 항상 신세지는 우리 경민이 고맙습니다.
전승 우승을 했단 말이에요. 아, 이거 말도 안 되는 성적인데 어, 어떻게 이게 가능했던 거예요?
이번에는 진짜 어제 오늘 운이 너무 좋아가지고 다 이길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레지드래곤 브이스타 덱을 선택한 이유가 좀 궁금해요.
제가 월드 챔피언십 이천이십사 년에서 레지드래고를 사용했는데 떨어졌어요. 그래서 꼭 한 번은 이 덱 들고 입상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있어서 사용했습니다.
그 덱에서 이런 게 좀 특별한 카드가 있었습니다라고 하는 게 있었을까요?
원래는 루기아 덱을 대비하기 위해서 신호신전을 넣었어야 하는데 신호신전을 뺐거든요. 지금 돌아가면 신호신전 넣을 것 같긴 한데 그 점이 조금 다른 것 같아요.
<laughs> 레지드래곤 브이스타 덱을 플레이하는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뭔가 꿀팁이 있을까요?
일단 상황에 맞게 어, 드래곤 포켓몬의 기술을 사용하는 법만 아신다면 충분히 잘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각오 한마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제가 작년에도 한번 우승을 했었는데 그 다음부터는 본선을 또 못 갔었거든요. 그래서 지금 느끼는 게 이 감정 하나로 일 년 하는 것 같거든요. 그래서 다음 코리안 리그도 더 열정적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